차 뒤에 있다.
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냥 뛴다. 정확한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아, 살았어.
살있다고.
야야, 뭐. 전화가 계속 끊기네. 여보세요?
아,
전화가 왜 계속 끊기는 것이야? 야, 여기 떨어지면,
친구 한 명 있겠다, 또.
응?
친구 한 명 있겠다. 방 한 명 기절시켰거든.
아, 잡았어?
응.
아이, 왜 계속 끊기는 거냐고.
그러니까.
에?
아, 내려가기 무섭다. 제 기절이라서.
왜 계속 끊기는 거냐고, 왜.
어디서 또?
내가 쐈다, 내가.
이게,
왜 계속, 야, 이 진짜 쏠라, 너. 이건 뭐야?
살려줘.
죽었어?
살려줘.
죽었어?
어, 아니, 지금 기절.
뭐야? 나, 너도, 기절? 오! 오! 어디야, 너? 야, 너 어디 있는 거야? 야, 나 사람 있어, 잠시만. 잠깐만. 야, 이거 팀 다 있다.
야, 옥상으로 가서 뛰어내리면 되는데. 그 건물, 2층 건물 옥상.
아, 오! 쉣! 어? 안녕?
아, 큰일 났다. 아,
죽어? 나 총이 없어.
어, 살려줘.
나 바로, 잠깐만, 있어봐.
네, 열심히 도망가고 있다, 지금.
잠깐만, 나 바로 갈게. 어디야, 어디야?
오, 오,
야. 글로 뛰어갈게. 아, 안 돼!
아,
있어봐.
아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
뛰어가고 있어. 이랬는데 나도 같이 죽는 거 아니야? 이쪽에서 보여?
그 앞에 담벼락, 돌담벼락 앞에. 컨테이너 앞, 건너편.
건너편에. 잠깐만, 내가 이쪽으로 뛰어갈게, 그냥.
응.
오케이. 야, 그냥 보내줘라. 아.
아직 담벼락 있네.
차 뒤에 있다.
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냥 뛴다. 정확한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아, 살았어.
살있다고.
야야, 뭐. 있어봐. 야, 그쪽으로 가져나? 야, 내 쪽으로 와봐, 내 쪽으로. 내 쪽으로.
못 간다. 문 닫혀 있어서 못 간다. 그냥, 이거는 팔아라.
있어봐. 야, 왔어, 왔어. 야, 왔어. 야, 이거 <laughs> 살자, 하자.
아, 야, 도망가자, 우리.
바로 튀자.
야, 이걸 살려? 야, 나 진짜
도망가!
매드무비급으로. 와우, 야! 오, 야, 씨!
뭔데?
<laughs>
아, 저 뭔데?
아, 이거 뭔데, 야. 이거 억까가 너무 심한데, 이거? 이거 보시잖아, 이거.
그러니까, 또 있는데, 사람이.
아. 야, 억까 너무 심했는데? <laughs> 야, 이거 데스캠 엄청나다. 이러고 있는데? 이거 나 나오는 부분 잠시만. <laughs> 야, 근데 찐도 있는 것 같은데? 야, 찐도 있는데? 가게?
어, 찐이 있다. 응.
갈 거야? 야, 이거 왜 안, 아, 야, 이거 안 넘어가지네?
가야지, 가야지.
왜 안 넘어가죠, 이거? 이거 되니? 이건 되네? 야, 저건 안 되는데, 이건 돼?
아니, 사람 있다.
아, 안에, 아, 오, 안에 있다. 오, 야, 이거 어떻게 잡았노? 야, 얘 찐이었어, 얘. 야, 아, 미안. 아, 나 이거 피가 없었다.
아, 방금 걔 보신데, 보다서 다 죽었네.
얘 봇 아니야. 봇이야?
와, 관전하니까 안 뜨더라.
봇 아닌데? 엄마, 얘 봇 아니야. 봇이야?
어.
응? 진짜? 얘 기술력 보소?
음.
<laughs> 지금까지 야, 지금까지 데스캠 보는 게 아니라 그냥 관전하기 눌러서 보고 있었어. 야, 오랜만에 배그 하니까 속이 안 좋아, 근데.
어지럽나.
어지러운데? 내려갈 뻔했네. 오, 야, 나 속이 너무 안 좋아. <laughs> 아, 속이 완전 안 좋은데? 오, 여기 더 못 가겠다. 빨리, 빨리, 빨리 탁 트인 곳으로 가야겠어.
어, 근데 배그 건물 안에 들어가면 어지럽다, 이거.
빨리. 좀 숨통이 틀지도? 야, 여기서 숨 좀 돌리고 가야겠다. 네, 근데 여기 어떻게 내려가니? 아, 다시 안에 들어가서 내려가야 해?
응? 응.
아, 여기가 있구나. 아! 야! 야! 이거.
아니, 나 회사 있는데 왜 떨어지노?
아니, 아니. 야, 이거 맞아?
오야, 숨통을 좀 튀어야겠어. 좀 하늘 좀 보면서. 아니야. 야, 속이 너무 답답해. 뭐해. 야. <laughs> 야, 심호흡 좀. 속이 너무 답답하다. 좀 살 것 같네.
어, 저기, 탁 트인 곳이 있네.
탁 트인 곳에 있어. 야, 장갑차, 장갑차.
어, 저, 숨어, 숨어.
닌 맞겠는데? 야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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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나 사람 앞에 사람.
확인. 야, 너 걸리는데?
쏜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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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야, 도와줘. 야, 이거, 야, 불, 불, 불. 오. 야, 이거 나 억까 당했어.
잠깐만.
오, 야, 불, 불, 불.
내가 불났다, 이거.
야, 잠시만, 불. 야, 불. 야, 이거, 와, 이거 에반데? 야.
아니, 뭐, 잘못했나? 왜 계속 쟤한테 맞고 다니지?
아니, 나 불이 나를 잡았어.
뛰어 들어가지.
우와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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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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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어어어, 울.
야, 야, 한 방, 한 방.
뭐, 저, 그 안에 있던데?
너 쏘네, 너 쏘네.
못 쏘던데? 아, 오케이.
차, 차, 차. 차에. 머린가? 몸통인가? 야, 조심, 조심, 조심. 바로 앞이야. 저기 있지, 저기 있지. 야, 저기 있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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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왜 이렇게 겁이 많노? 어?
야, 야.
내그는 여포다, 여포.
여포가 나 무섭다.
내그는 여포야. 빨리 따라와, 빨리.
이거 따라가라고?
따라와.
알았어, 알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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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있어봐. 내가 먼저 들어간다. 오오오오, 아니다, 아니다. 에야. 오케이, 오케이. 오, 야, 먹고?
아, 아. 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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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.
오케이, 있어봐, 있어봐. 아, 한 명 잡았네, 그래도. 야, 쟤도 살린다, 쟤도 살린다. 오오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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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있어. 야, 또 있어, 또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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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뒤로.
아, 야, 불 붙었다. 씨, 불 붙었다.
야, 뒤로 와봐, 뒤로 와봐. 죽어? 야, 장갑차 있어, 장갑차. 야, 야, 뒤에도 있어. 야, 야, 야. 야, 일로 와봐. 야, 아, 야, 장갑차, 야, 장갑차 억까.
오,
억까, 억까 심한데. 야, 아, 야, 미안, 나.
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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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.
미안. 아, 야, <laughs> 장갑차 억까 심한데?
아, 저 뭔데? 아, 씨.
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야.
어.
야, 여포는 아니었다. 인정?
아이, 아이, 다 잡았는데. 그, 이상한 스타트 와가지고.
<laughs> 아, 위치가 안 좋은걸? 에, 야, 저기. 아, 이거 잡아본다.
야야야야야야, 이거 맞아? 아, 나 죽었다 이거. 야, 근데 얘도.
밖에 있네, 밖에.
어. 아야. 아.
<laughs>
고생 고생.
까비.
아, 까비다.